내 손 작은 것이 많아서 손이 아픕니다. 등에 짊어진 삶의 무게가 온몸을 아프게 하고 해야 하는 일 때문에 내 시간도 없이 살다가 평생 바쁘게 걸어왔으니 다리도 아픕니다. 내가 힘들고 외로워질 때 내 얘기 조금만 들어준다면 어느 날 갑자기 세월의 한복판에 덩그러니 혼자 있질 않겠죠. 큰 것도 아니고 아주 작은 한마디 지친 나를 안아주면서 사랑한다 정말 사랑한다는 그 말 해준다면 사막을 걷는다고 복이라 생각할 겁니다. 우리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. 내가 힘들어 외로워질 때 내 얘기 조금만 들어준다면 어느 날 저기 세월의 한복판에 덩그러니 앉아있질 않겠죠. 큰 것도 아니고 아주 작은 한마디 지친 나를 안아주면서 사랑한다, 정말 사랑한다는 그 말을 해준다면 사막을 걷는다 해도 꽃길이라 생각할 겁니다. 우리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. 우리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. 저 높은 곳에 함께 가야 할 사람 그대 뿐입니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청춘브라보라는 노래로 강릉에서 활동하는 가수 김선희입니다. 장식으로 다시 한번 인사 올릴게요. 오늘 또 2020년도 2회 제2회 깍지 정기연주회를 축하드리면서 제가 또 여기 와서 노래 부를 수 있는 영광을 주셔서 감사하고, 우리 깍지가 평생 늙지 않고 계속 정기연주회를 할 수 있는 그런 힘이 됐으면 좋겠고, 오늘 보니 18분이 18분이 아주 하음이 하모니가 너무너무 아름다웠어요. 저의 귀를 아주 힐링을 하게끔 만들어 주셔서 감사드리고, 저기 제 노래 그 다음에 축하를 해주는 노래로 제 노래 청춘 브라보 조금 빠르지만 박수와 함께 같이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가는 세월을 잡을 수는 없지만 내 청춘을 데려갈 수는 없지. 얼굴 주름이 머리에 소리가 내려도 마음은 언제나 청춘. 세월아 네월아 갈 테면 너만 가거라. 애꿎은 내 청춘 데려가지는 말고 내 청춘 이제부터 시작이야. 붙잡지 마라. 내 인생 이제부터. 가는 세월을 잡을 수는 없지만 내 청춘은 영원할 거야. 가는 세월이 잡을 수는 없지만 내 청춘은 데려갈 수는 없지. 얼굴엔 주름이 머리엔 소리가 내려도 마음은 언제나 청춘. 세월아 네월아 갈 테면 너만 가거라. 애꿎은 내 청춘 데려가지는 말고 내 청춘 이제부터 시작이야. 붙잡지 마라. 내 인생 이제부터. 가는 세월을 잡을 수는 없지만 내 청춘은 영원할 거야. 세월아 네월아 갈 테면 너만 가거라. 애꿎은 내 청춘 데려가지는 말고 내 청춘 이제부터 시작이야. 붙잡지 마라. 내 인생 이제부터. 가는 세월이 잡을 수는 없지만 내 청춘은 영원할 거야.
내 청춘은 언제나 브라보. 자, 남은 시간도 즐겁게 연주할 수 있는 저희들을 기도해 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가수 김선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네.